덕분에 즐거운 시간 보냈다, 야미스케이로. 인간치곤 꽤나 쓸만했어.
야,
야미단장! <laughs> 정말 훌륭해, 야미스케이로! 하지만 넌 절대 날 쓰러뜨릴 수 없어!
어둠 마법!
말도 안 돼. 전력을 다한 나에게 맞설 수 있는 인간이 있을 리 없어. 아니, 있었던 거야. 그래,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한심한 꼴을 하고 있는 거고.
뭐야 뭐야 뭐야. 이놈은 더 이상 인간이 아니야.
하지만 그와 동시에 너무 기쁘구나. 으아!
사돌!
정말이지 넌 훌륭해, 야미스케이로. 전투 감각이나 기술 면에서 보면 네가 한 수 위야. 진심으로 질투심이 느껴져. 하지만 난 죽지 않아. 그 무엇보다 압도적인 이 힘, 이거 하나 때문에 넌 절대 날 이길 수 없어. 이 세상은 부조리하고 불평등해. 아무리 애를 써도 뛰어넘을 수 없는 것들이 있지. 그게 바로 나야. 재능을 타고난 자, 피땀 흘려 노력한 자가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기적적으로 내 목에 칼을 꽂아 넣는다고 해도 마지막엔 결국 모든 걸 무너뜨리고 내가 이긴다. 내겐 그게 최고의 환희야!
예.
으아! <laughs> 너희들 아주 맘에 들어. 나를 좀 더 즐겁게 해다오.
정신 바짝 차리고 따라와, 아스타.
네, 야미 단장!
으아!
에!
으!
<laughs>